파리의 도심형 복합공원단지인 파크 드 라 비에트 지역 안에는 과학과 기술을 대중들과 가깝게 하기 위한 과학문화단지인 라시테 시앙스, 아이맥스 영화관인 라제오드, 평면이 아닌 구형의 360도 화면으로 우주에 관한 각종 영상을 즐길 수 있는 르 플래네타리움 등의 다양한 IT 체험관이 한 곳에 모여 있습니다. 그중 라시테 시앙스에서 가장 주목할 곳은 테크 갤러리 전시회인데요. 과학의 테두리 안에서 새로운 기술과 사용자, 환경, 보건, 통신, 그리고 여가 등 시민들의 삶과 직결된 IT 기술들의 발달 모습과 미래 모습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서는 상시 행사뿐 아니라 흥미로운 전시회도 운행하는데요. 첫 번째로 체험한 곳은 바로 보타니콜입니다. 화분 속 기계가 다소 생소하게 느껴지신다고요? 보타니콜은 흙의 습도를 측정해 화분에 물을 주어야 할 때가 되면 휴대전화와 트위터로 물을 주라고 알려주는 새로운 기술인데요. 관리 시기가 제각각인 식물들을 키우기에 매우 유용한 기술임에 틀림없습니다. IT 하면은 휴대전화를 빼놓을 수 없겠죠? 테크 갤러리에서는 초기 휴대전화부터 현재까지 휴대전화의 발달사를 한눈에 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초기 휴대전화 모델인 모토로라 DI527의 내부를 비롯해 아이폰4의 부품까지 모두 전시했는데요. 미래의 휴대전화 내부 모습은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애플사 최초의 개인용 컴퓨터 모델인 매킨토시 플러스를 볼 수도 있었습니다. 외관뿐 아니라 내부까지 모두 공개해 애플 마니아들에게는 특별한 경험이 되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테크놀로지에 관한 단편 영상들을 볼 수도 있었습니다. 가장 흥미로웠던 영상은 픽셀에 관한 이야기였는데요. 스마트쇼에서도 소개되었던 이 영상들을 파리에서 만나니 무척이나 신기했습니다. 재미뿐만 아니라 기술의 급격한 발달에 대해 어느 정도 경각심을 주는데요. 귀여운 꼬마아이들의 모습이 꽤 진지해 보입니다. 또 다른 영상인데요. 카일리 빈이 제작한 이 비디오는 초기 거대한 크기의 무선전화에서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까지 사이즈가 어떻게 축소되어 왔는지 재미있는 영상으로 관람객들에게 보기 쉽게 꾸며졌습니다. 사람의 얼굴을 인식해 이 사람의 기분이 어떤지 보여주는 신기한 기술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행복지수가 높다고 나왔네요. 이런 결과가 나오니 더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On est sur le côté matériel, sur les projections interactives, c'est-à-dire tableau numérique interactif, l'assemblage du son, de l'image, de l'écrit dans des dispositions interactives où l'élève peut interagir avec l'enseignant. Et cette révolution éducative numérique qui est permise par ces nouveaux outils, hein, bon, nouveau quand je dis ça existe depuis 25 ans, mais c'est en train, grâce à la baisse des prix au niveau mondial, de devenir accessible largement.
이외에도 3D 프린터, 나노 스케일 등 다양한 체험관들이 선을 보여 관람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다양하고 신기한 IT 기술들을 체험해 볼 수 있었던 프랑스 테크 갤러리. 단순한 전시 갤러리가 아닌 관람객들에게 색다른 IT 체험을 제공해 IT가 더 이상 어려운 것이 아니라 우리 생활 속 가까이에 있음을 보여준 전시회였습니다.